플라톤이 이야기하는 삶에 대한 철학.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대화를 나누고 무심코 내뱉은 말 한마디가 생각보다 큰 울림을 주거나 때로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가 되기도 한다. 말은 단순한 소통의 수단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의 가치관, 내면, 교양을 드러내는 거울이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말을 하느냐보다 어떤 말을 하지 않느냐가 더 중요할 때가 많다. 나이가 들수록 말에는 무게가 실리고 한마디의 실수가 관계를 흔들고 신뢰를 무너뜨릴 수 있다. 이 글은 우리 삶에서 꼭 기억해야 할, 하지 말아야 할 말들에 대해 이야기한다. 품격 있게 나이 들기 위해 반드시 되새겨야 할 지혜이다. 첫째, 사생활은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친밀함의 증표로 사적인 이야기를 쉽게 꺼내곤 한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마음을 열어서는 안 된다. 상대가 지금은 믿을 만해 보여도 미래에도 그럴 거라는 보장은 없다. 사소한 고민을 털어놓았던 이야기가 시간이 지나 뒷말이 되거나 관계가 소원해졌을 때 당신을 공격하는 무기가 될 수도 있다. 진심으로 당신을 아끼는 사람은 많지 않다. 대부분은 호기심과 재미로 당신의 이야기를 소비할 뿐이다. 때로는 침묵이 당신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된다. 사생활은 당신의 존재를 드러내는 핵심이다. 그것을 가볍게 여기면 결국 자신이 가벼운 사람이 되고 만다. 둘째, 자랑은 조용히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 성취를 이룬 자신이 자랑스럽고 그것을 인정받고 싶은 마음은 자연스러운 감정이다. 그러나 자랑은 자주 반복되면 경계심과 시기를 불러일으킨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과 비교하고 비교에서 오는 감정은 당신에게 호의적이지만은 않다. 진짜 겸손은 말이 없고 진짜 능력은 과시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오히려 조용한 사람일수록 깊은 신뢰를 얻는다. 칭찬은 남들이 하는 것이다. 내가 직접 입으로 말하는 순간 그것은 자랑이 아닌 자기 과시에 불과하다. 결국 말이 많을수록 진정성은 의심받는다. 입으로 자랑하지 말고 삶으로 증명하라. 셋째, 돈 이야기는 아무리 가까운 사이에서도 삼가야 한다. 돈은 그 자체로 권력이며 관계를 왜곡시키는 강력한 요소다. 당신이 얼마를 벌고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지는 사적인 정보다.
이를 쉽게 공유하는 순간 주변 사람들의 감정은 미묘하게 변화한다. 시기, 질투, 기대, 거리감 등이 뒤섞이면서 관계는 순수함을 잃고 무게를 가지게 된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위계와 비교에 민감한 존재다. 돈 이야기를 한다는 건 그 위계를 스스로 꺼내드는 일이며 때로는 관계를 서열화하는 시작이 된다. 그러니 돈은 말이 아니라 태도로 다뤄야 한다. 겸손한 생활 방식이야말로 당신의 진정한 경제력을 보여주는 것이다. 넷째, 타인을 험담하는 습관은 자신의 인격을 깎아내린다. 누군가의 약점이나 실수를 이야기하며 공감대를 얻는 일은 일시적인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다. 하지만 결국 그 말은 돌아온다. 험담을 즐기는 사람 곁에는 진정한 친구가 남지 않는다. 듣는 이는 당신이 언젠가 자신의 뒷이야기도 할 것이라는 두려움을 갖게 되기 때문이다. 사람은 타인의 말에서 그 사람의 진심을 읽는다. 누군가의 단점을 말할 시간에 자신의 장점을 더 발전시키는 것이 훨씬 건강하다. 비판은 공감을 바탕으로 해야 하고 조언은 신뢰를 기반으로 해야 한다. 결국 당신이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은 당신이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드러난다. 다섯째, 약점을 쉽게 드러내지 말자. 약함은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니지만 그것을 어디서 어떻게 드러내느냐는 매우 중요하다. 사람들은 타인의 약점을 이용해 자신을 위로하거나 우위를 점하려는 심리를 가지고 있다. 당신의 솔직함이 누군가에게는 무기일 수 있다. 관계가 좋을 땐 그 약점이 공감의 대상이지만 갈등이 생기면 비난의 근거가 된다. 우리는 종종 가까운 사람에게 모든 걸 털어놓으며 친밀감을 쌓는다고 믿지만 모든 사람에게 내면을 보여줄 필요는 없다. 일부의 고통은 나만의 몫으로 남겨야 한다. 약점은 극복될 때 비로소 이야기가 된다. 극복되기 전까지는 조용히 간직하는 것이 옳다. 여섯째, 목표나 계획은 어느 정도 이룰 때까지 말하지 않는 것이 좋다. 계획을 공유하면 책임감이 생기고 주변의 지지가 도움이 된다고들 말한다. 하지만 실제로는 말한 만큼 부담도 커지고 조언이라는 이름에 간섭이 따라오기 마련이다. 너무 이른 공개는 당신의 에너지를 분산시킨다. 당신의 목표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말은 오히려 방향을 흐리게 만든다. 성공은 조용히 준비될 때 그 빛을 발한다. 결과로 증명하는 사람은 강하고 말로 증명하려는 사람은 흔들리기 쉽다.
목표는 내 안에서 단단해질 때까지 품어야 한다. 타인의 인정보다 나 스스로의 확신이 먼저다. 일곱째, 자기기만은 가장 위험한 함정이다. 우리는 때로 현실보다 나 자신을 좋게 평가하고 감정을 회피하며 스스로를 속인다. 하지만 자기기만은 결국 진실을 직면할 용기를 앗아간다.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어떤 한계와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변화의 출발점이다. 자기 성찰 없는 자신감은 허상에 불과하다. 진정한 강함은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데서 나온다. 자존감은 감정의 고향이 아니라 나를 정확히 이해하고 수용할 때 생겨난다. 감정에 끌리지 않고 중심을 잡는 사람이야말로 성숙한 사람이다. 내면의 정직함이야말로 가장 큰 자산이다. 여덟째, 친절은 말보다 강하다. 누구나 각자의 싸움을 안고 살아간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으로 그 사람을 판단할 수 없다. 누군가가 퉁명스럽게 대했더라도 그 이면에는 말하지 못한 고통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더더욱 우리는 친절해야 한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작은 배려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 친절은 거창한 것이 아니다. 기본적인 예의, 상대를 향한 배려, 침묵 속의 공감, 이런 작고 조용한 태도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 친절은 결국 나에게 돌아온다. 그리고 그것은 관계를 단단하게, 세상을 따뜻하게 만든다. 말은 선택이며 그 선택에는 언제나 책임이 따른다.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하지 않고 해야 할 말을 신중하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침묵이 필요한 순간을 알아채고 말의 무게를 아는 것. 그것이야말로 어른스러운 태도다. 말의 품격은 곧 삶의 품격이며 나의 언어는 나의 인격을 비추는 거울이다. 무엇을 말하지 않을지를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으로 성숙한 사람이다.